네, 반갑습니다. 아, 뭐 저는 회사의 직함보다는 창업자로 불리는 게 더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십팔 년 전에 이제 창업을 했지만, 아, 지금도 계속 창업자의 그 기분을 유지하고 있고, 글로벌 창업에 여러분 관심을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쪽에 또 새로운 창업의 그 마인드로 좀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제 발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아, 일단 사진이 먼저 나와 있는데요. 간단하게 좀 제 소개를 좀 드리면, 저는 사실 그 Rehoboth를 창업하기 전에 한 십오 년 정도 무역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나라의 그 교역을 하면서 아, 글로벌 비즈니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고, 한편으로는 무역은 저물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단순한 그 물품과 재화 이동 정도는 앞으로는 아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이고, 이젠 컨텐츠와 비즈니스 모델을 갖다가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다행히 이제 Rehoboth를 창업하게 되면서 창업할 때부터 이걸 염두에 두고 아, 글로벌 사업을 추진해 왔고요. 다행히 오늘 좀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발표가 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십팔 년 전에 아, 창업을 했고요. 지금 현재 국내에 서른여섯 개 센터, 그리고 지난달에 상해 장강구에 오픈한 상해 센터를 비롯해서 서른일곱 개 센터에 아, 약 삼천오백삼십 개의 고객을 모시고 있는 민간 창업 지원 비즈니스 플랫폼입니다. 아, 그리고 이 삼천오백삼십 개 고객에는 상당수의 그 해외 기업들도 들어와 있고요. 또 정부에서 지정한 창업보육센터 한 개가 포함되어 있고, 일 인 창조기업센터가 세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는 저희 Rehoboth이 이천구 년도에 중소기업청에 제안을 해서 만든 정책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살펴보니까 정부의 창업지원 정책이 벤처 중심으로는 돼 있고 소상공인 지원 정책은 많이 있는데, 수많은 일 인 기업들은 사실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어서 저희가 고객 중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고객 디비를 기반으로 해서 정부와 상의한 끝에 일 인 창조기업에게도 이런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진행됐던 것을 굉장히 지금 자부하고 있는 그런 정책이기도 합니다. 저희 회사를 보통 그 들으시면 아, 오피스를 빌려주는 임대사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출발은 그랬기 때문에 그랬는데요. 저희가 보시다시피 아, 사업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업 지원 서비스, 그리고 네트워킹을 비롯해서 커뮤니티를 활성화시키는 커뮤니티 사업, 이런 것들을 통합해서 지원하는 아, 이 incubating 사업까지 현재 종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모델은 이미 디캠프를 비롯한 여러 그 정부의 지원기관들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수익이 나는 모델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그 지원 사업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것이 아니라 고객들에게 다양한 네트워킹과 그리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공간들과 이런 여러 가지 인프라, 공공과 민간의 인프라를 연계하는 관계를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파일이 보니까 예전 파일이어서 제가 약간 <laughs> 당황했는데, 예. 아, 실은 저희가 그 열네 개 대학의 공학교육 혁신센터에서 아이오티 프로그램을 저희 Rehoboth에서 운영을 해왔고요. 그리고 현재 서울 메트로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내벤처 프로그램을 위탁 운영을 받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하순에는 포항공대에도 Rehoboth 센터가 아, 오픈이 될 예정입니다. 아, 과연 그 민간 기업이 어떻게 이런 그 대학이나 공공기관하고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거는 제 Rehoboth이 갖고 있는 내적 인력뿐만 아니라 벤처스퀘어를 비롯한 다양한 창업기관들, 민간들하고 협력을 해서 외부의 리소스를 Rehoboth과 연계하는 일들이 저희의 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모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사진에 나와 있는 모델은 저희가 다음 주 오월 십일일 날 오픈하게 될 Rehoboth G 캠퍼스, 그 글로벌 캠퍼스의 약자인데요. 아, 이곳에서 아, 저희가 지금 음, 융합인재사관학교라든지 Rehoboth 런처업이라든지 이런 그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실제로 그 태그솔루션이라고 하는 사내 벤처도 하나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태그솔루션은 아, 공대 학생들인데 휴학을 하고 엘이디 그 판넬을 유리판에다 접목시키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아, 사업을 하고 있는 그 창업기업이고요. 이런 사내 벤처들을 몇 개 현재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Rehoboth의 글로벌 비전이나 일반 그 기관의 글로벌 비전은 크게 다를 거는 없습니다. 국내 기업을 해외에 보내서 어떻게 성공적으로 정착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건데요. 저희가 하나 발견한 사실은 아, 놀랍게도 저희가 이 한 칠 년 전부터 해외 진출을 위해서, 즉 Rehoboth의 고객들이 해외에서 성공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 어떻게 도울 것인가를 많이 알아본 결과 의외로 현지에서 성공률이 굉장히 낮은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특히 지난달에 저희가 중국의 장강정부하고 아, 조연식을 위해서 갔을 때 들었던 이야기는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음, 상해 지역에 지금 최근 삼 년간에 진출했던 한국의 많은 벤처기업과 제조업들, 수많은 기업들이 왔었는데 제 얘기가 아니라 그쪽에 이제 상무 쪽에 영사가 하시는 얘기인데 거의 성공한 케이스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질문을 한 게 왜 그렇게 그 인적 물적 자본이 튼튼한 대기업조차도 실패하는가라고 여쭤봤는데 아, 생각보다 한국 분들이 생각하는 글로벌은 한국의 제품과 서비스를 갖다 파는 거에 주력하지 현지를 좀 더 이해해서 현지화하고 현지 속에서 파고 들어갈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글로벌은 우리 공급자 마인드에서만 생각을 하지 수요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직도 준비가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제가 그동안 여러 해 동안 글로벌 그 센터를 준비하면서 발견했던 사실인데요. 우리가 아, 실리콘밸리 쪽에는 약간 뭐 배우러 갈 것이 많다고 하지만 아시아 지역 쪽으로는 약간 우리가 좀 기술이 앞섰다는 것 때문에 좀 이렇게 낮게 보는 그 관점들이 있어서 오히려 현지화에 실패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저희는 좀 다른 관점으로 그 스타트업들이 해외 진출하는데 도와드리기 위해서 아, 이런 그 작업들을 해왔습니다. 아마 거리가 멀어서 잘 안 보일 것 같습니다만 보시는 바와 같이 세계 지도가 있고 태평양에는 저희 그 Rehoboth의 그 서울 지역에 있는 센터와 그 다음에 지방에 있는 센터들을 그 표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그 G캠퍼스에 가면 이제 이것들이 구체적으로 좀 나와 있는데요. 음, 저희는 아, 보여주기 위한 그런 그, 그 네트워크가 아니라 실질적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 아까 말씀드린 상해 장강구에 그 오픈한 그 incubating 센터는 아, 상해에 있는 벤처 캐피탈과 함께 조인트 벤처로 만든 센터입니다. 그래서 아, 현재 그 오월 지금 어, 바로 지난 사월 이십팔 일 오픈식을 하긴 했는데 상해를 비롯한 아, 북경과 몇 군데 현재 올해 하반기에 오픈 계획을 갖고 있고요. 또 특이할 만한 건 아까 무역협회에서도 발표를 하셨는데 에프티에이 관련해서 아직도 한국의 그 스타트업들이 잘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한중 에프티에이의 거점 도시인 그 옌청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바로 그 상해 위쪽에 있고 기아자동차가 진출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 거점 도시에서 그, 어, 그 개발구의 특별 지원을 받아서 하, 팔월 하순경에 상당한 규모의 비즈니스 incubating 센터를 오픈을 하게 됩니다. 이 incubating 센터에서는 단순한 한국 기업의 진출뿐만이 아니라 중국 기업들과 같이 그 융합을 해서 중국 시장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가를 연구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앞서서 중국의 벤처 창업 생태계가 앞서 있다고 아까 김광현 센터장도 말씀하셨는데 거기서는 이미 브이알 쪽에서는 한국을 압도하고 있다고 얘기할 정도로 자신감을 내보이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분야도 있는데 과연 그런지, 그리고 우리가 중국 시장을 어떻게 들어갈 건지에 대해서는 중국의 현지의 그 전문가들, 그쪽 유통기업들, 그들과 어떻게 네트워킹 하느냐가 저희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것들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베트남으로 넘어가면요. 음, 베트남에서는 지금 하노이에 저희가 유월 중에 아, 어, coworking office를 포함한 incubating 센터를 하나 오픈을 합니다. 이건 역시 베트남에 있는 중견기업과 합작으로 해서 이제 오픈을 하게 되는데, 아, 그건 이제 후반부에 제가 마지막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 아, 저희는 항상 해외 진출할 때 우리의 인력과 우리의 정, 정보와 자산만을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현지에 뿌리를 박은 그런 현지의 전문가 기업들과 손을 잡고 하는 것이 성공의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민간과 공공을 가리지 않고 협력을 하면서 해외 네트워크를 좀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노이에 오픈하는 것을 이제 유월 중으로 보고 있고, 호치민도 하반기 중에 아, 호치민시와 협력을 해서 지금 센터 오픈을 하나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왜 호치민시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하면 이거를 아, 저희가 하노이 센터를 오픈하는 준비를 한 오 년 정도 해왔는데요.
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서 여러 가지 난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 극복을 하고 이제 올해 오픈을 하게 되었는데, 이 과정에서 그 에이디비라고 아시아 개발은행이라고 아마 알고, 알고 계실 텐데요. 일본이 그 후원을 해서 아시아 지역에 많은 원조를 하고 있는 그런 기관이죠. 이 에이디비에서 현재 그 최근에 중국에서 에이아이아이비라고 해서 아, 서로 아시아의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지지 않기 위해서 일본이 베트남에 한 육천억 정도의 차관을 공여를 할 계획이 있는데, 그 상당한 부분이 이노베이션을 통한 중소기업의 아, 변화, 그리고 비즈니스 incubating을 통한 경제성장이라는 그 이슈입니다. 저도 깜짝 놀랐는데 그 정도의 큰 규모가 비즈니스 incubating에 투자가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저희 Rehoboth 모델을 보고서 그쪽에서 아, 그 저희 그, 아, 에이디비 컨설턴트로 저를 초청을 해서 한국에서 어떻게 Rehoboth이 민간과 공공의 협력으로 아, 이런 그 비즈니스 incubating을 효과적으로 해왔는가에 대해서 발표를 해달라는 요청을 받고, 저희가 아, 사진이 앞에 있었군요. 저 오른쪽 사진인데 다낭시에서 발표한 사진이고요. 호치민시에서도 고위공무원과 아, incubating 그 책임자들을 대상으로 아, 민간과 공공의 협력 모델, 즉 Private Public 아, 파트너십이라는 그 주제로 저희가 발표를 하게 됐고, 앞으로 이 프로젝트에 Rehoboth이 참여하게 돼서 저희가 단지 민간 자본뿐만 아니라 그런 그 공공자본과 협력을 해서 incubating을 진출하게 될 것 같아서, 혹시 이게 이제 다른 나라로 확대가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다른 나라에 그 진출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럼 저희가 이 아시아 지역만 집중하느냐? 아, 사실은 저희는 이런 관점이 있습니다. 음, 아까 이제 그 디, 디캠프나 본투글로벌 비롯한 굉장히 훌륭한 기관들이 있고요. 대한민국의 힘은 바로 그런 공공기관에서의 지원이 굉장히 강력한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볼 때는 바로 그런 기관에서는 그 국민의 세금을 통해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올림픽 선수와 같은 아, 지금 가능하면 유니콘, 그럼 적어도 실리콘밸리에 가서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을 지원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반 보편적인 창업 전체 생태계로 봤을 때는 숫자로 봐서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즉 올림픽 선수들도 필요하지만 사실 건강한 국민들이 되려면 생활체육이 더 강해져야 됩니다. 유럽형이죠. 저희는 어찌 보면 생활체육의 영역을 담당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 점에서 저는 보편적인 창업가들이 좀 더 이 험난한 창업 그 환경 속에서 더군다나 스타트업으로서 글로벌까지 나갈 때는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담아드리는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저희 미국의 현재 표시로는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뭐 솔트레이크 시티는 유타주의 주도입니다. 유타주에서 지원한 그 Church and State라고 하는 incubating 센터가 있는데 아, 이곳과 협력을 해서 현재 양국 간의 협력 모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모델은 아, 의외로 그쪽에 가서 놀랬던 건 뭐냐 하면 많은 한국 기업들이 찾아오는데 실리콘밸리만을 두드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미국 전체로 보면 실리콘밸리가 전체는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즉 실리콘밸리에 가기 전에 거기에 갈 정도의 체력이 돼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유타주에서는 실리콘 슬로프, 이 주가 이제 언덕이 많은 지역이라서 거기서는 이제 그 소프트 랜딩, 미국 지역에 정착할 수 있는, 안착할 수 있는 스타트업들을 키우기 위해서 프로그램들을 좀 개발하고 있었고요. 그런 점에서 Rehoboth과 Church and State가 이 프로그램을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엘에이와 아, 그 실제로 실리콘밸리 쪽에서도 현재 accelerator와 그 전문가들하고 협력을 하고 있는데요. 키가랩스라고 하는 그 한국 그 전문가들이 중심으로 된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키가랩스와도 제휴를 해서 한국 기업들이 미국을 비롯한 유럽 지역에도 진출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아, 네트워크를 하고 있는데 현재 유럽 쪽에는 독일의 프랑크푸르트까지가 네트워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시아 쪽에서 빠진 거는 아, 지난번에 한국에도 다녀간 그 매직, 말레이시아의 매직은 한국의 창진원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아, 매직이 이제 저희 Rehoboth을 공식 한국의 파트너로 이제 지정을 하고 갔고요. 필리핀과 캄보디아에도 적정기술 창업을 비롯한 스타트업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을 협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최근에 한 몇 년 동안 이제 Rehoboth이 글로벌 창업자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런 사업을 모델을 좀 추진하고 있었는데요. 큰 틀에서 저희는 그 글로벌 창업에 대한 이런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니콘이 될 수 있는, 그리고 또 실리콘밸리까지 가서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스타트업 트랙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반면에 일반적인 그 창업 트랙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단지 그냥 생계형 음식점 창업 이런 개념이 아니라 훨씬 더 보편적이고 아이디어를 비롯한 생활 서비스를 개선하는 그런 영역의 비즈니스, 오토를 비롯한 다양한 영역의 다양성이 있는데 우리가 그런 점들의 그 지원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 그래서 사실 이 모델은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캐나다의 토론토시에서 이와 비슷한 전략을 취하고 있는 걸 보고 저 굉장히 반갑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많은 창업 지원 프로그램들이 그 소규모의 스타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에 집중되어 있지만 사실 대다수는 그렇지 않다라는 관점에서 그 전통 산업을 어떻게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건강한 스타트업으로 키워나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위한 인프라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이런 정책을 취하고 있는데 Rehoboth은 그런 점에서 두 개를 좀 더 병행해서 하고 싶고요. 스타트업 트랙은 그쪽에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선수들이 있습니다. accelerator를 비롯한 한국의 최고의 스타들이 있는데 우린 그쪽과 연계하면 되고요. 나머지 섹터는 또 저희가 갖고 있는 강점을 통해서 창업자들이 어려워하는 시장의 접근성 이런 것들을 돕는 이들이 저희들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열심히 네트워크를 좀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그 마지막입니다. 다행히 여러분의 점심시간을 뺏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이 사례를 통해서 저희 Rehoboth 모델이 조금 더 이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는 베트남에 진출을 할 때 아, 오 년 전부터 아, 접촉을 하면서 두 가지 관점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물론 거기는 코트라와 중소기업진흥공단을 비롯해서 전 세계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 영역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분들이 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국의 많은 그 중소기업들이 그쪽에 가서 의지하고 도, 도움을 받고 있는데, 그러나 그것만 갖고는 현재 생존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실질적인 민간 섹터에서 시장까지 갈 수 있는 걸 도와줄 수 있는 그 플레이어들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런 점에서 Rehoboth는 현지에서 도와줄 수 있는 플레이어들을 찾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이제 해치라고 하는 그 현지 accelerator가 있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굉장히 젊고 파워풀한 네트워크를 갖고 있었고요. 이쪽에는 이미 유럽에 있는 그 벤처 캐피탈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교류를 하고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동남아 생각하면 굉장히 그 낙후된 그런 개념을, 선입견을 갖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에서도 accelerator를 비롯한 그 top tier에는 한국을 능가하는 그 플레이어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의 친구들과 저희가 제휴를 해서 몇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브이티씨 온라인이라고 하는 그 게임 회사와 이제 저희가 제휴를 해서 이번에 이제 그 인큐베이터도 같이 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 회사는 베트남에 이천오백만 명의 고객 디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국 기업이 베트남에 진출하려면 베트남 고객들이 뭘 원하는지를 survey를 할 수도 있고요. 마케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아마 중진공이나 코트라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민간 섹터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교두보를 만들어서 한국의 스타트업들이 진출하는 걸 도와주는 것이 민간 섹터에서 하는 일이고, 그것이 저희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것이 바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기술창업 트랙의 모델이고, 그 밑에 있는 거는 코스테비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스테비아라는 그 허브를 개발을 해서 이제 팔려고 하는, 실제로 팔고 있는 그 청년 스타트업입니다. 이 스테비아는 저도 이번에 알게 된 거지만 아, 설탕의 삼백 배 정도의 그 당도를 가진 새로운 그 대체품입니다. 그래서 인공감미료를 대체할 수 있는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템인데요. 많은 그 감미료로 들어가기도 하지만 소주라든지 아스파탐이나 이런 인공감미료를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잠재력이 있는데, 한국의 청년이 이거를 베트남에 와서 재배를 해서 중간재 형태로 이제 한국에 납품을 하고 있었었는데요. 다행히 그 창진원 프로그램의 그 해외 진출 프로그램에 선정이 돼서 저희 이제 Rehoboth이 그 현지의 그 가이드를 도와줬었고요. 굉장히 잠재력이 높다는 걸 판단하고 나서 그 프로젝트 끝나고 난 다음에 이 기업으로부터 제의를 받았습니다. 좀 더 자기가 도움을 받고 싶다고 해서 Rehoboth이 파트너십으로 참여를 해서 저희가 전체적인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equity를 확보, 확보하는 방식으로 교류를 해서 코스테비아를 저희 펠로우 기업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이지만 뭐 농산물 스타트업이죠. 그러나 저희는 이제 이쪽도 시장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관점이 있는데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브이티씨 온라인 같은 기업은 아주 재미있는 기업입니다. 대표자는 베트남 사람인데요. 한국 카이스트에 와서 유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산업에 대한 이해가 깊습니다. 그리고 부사장은 한국 사람인데 완전히 현지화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오랜 동안 현지에서 생활했고 베트남어를 뭐 모국어처럼 하는 분이죠. 그래서 두 사람의 결합이 베트남에서 사실 기업이 매출이 지금 천억이 넘어가는데요. 창업한 지는 불과 십몇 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한국의 게임이 한참 급성장할 때 베트남 시장에 접목을 해서 급성장한 기업입니다. 즉 얼마든지 그 현재 시장 잠재성과 한국의 경쟁력을 합치면 얼마든지 해낼 수 있는 사업 모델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아세안 시장이라는 게 절대로 작은 시장이 아니고요. 통계적으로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유의 규모를 초, 추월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아시아에서는 한국의 기술력과 경험을 기다리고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아직 그거를 그렇게 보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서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한국에서의 내부에서 치열한 로컬에서의 경쟁력을 갖고 아시아적으로 눈을 돌리면 굉장한 기회를 찾을 수 있지 않겠나. 저희는 그런 점에서 이런 분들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는 비즈니스 플랫폼으로서 글로벌 창업 플랫폼으로 나가자는 것이 저희 그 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제가 정확하게 전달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아, 실리콘밸리 비롯한 앞서가는 시장 굉장히 많은 기회가 있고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반면에 아시아를 비롯한 성장하는 시장에도 한국의 경쟁력이 충분히 발휘가 될 수 있는데 그것은 중간에 플레이어들, 코디네이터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Rehoboth는 일반, 일단 그런 그 코디네이터 역할을 하기로 시작했고요. 다행히 저희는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공간을 항상 같이 갖고 갑니다. 그리고 가급적 공공 영역하고 손을 잡고 갑니다. 왜냐하면 공공 영역에는 굉장한 장점과 행정력이 있고요. 여러 가지 우리가 갖지 못한 힘이 있습니다. 민간, 그 대신 이제 공공이 못 갖고 있는 것이 유연성이고요. 시장과의 관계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와 같은 민간 플레이어가 공공과 손을 잡아서 하게 되면 아마 여러분 그 글로벌 스타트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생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점에서 저희 Rehoboth는 소생태계를 좀 구축하는 것이 저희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궁금하신 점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나중에 이메일이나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여러 가지 또 그, 그 중국 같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 베트남에서도 한국의 유망 스타트업들이 오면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겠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숙식을 비롯해서 현재 여러 가지 통역과 번역까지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활용할 수 있으면 참 좋은 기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발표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